자, 봅시다. 합성함수 그래프 개념 정리 좀 해드릴게요. 알겠죠? 크게 푸는 방법을, 해결하는 방법을 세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세 가지. 교과서적인 방법으로 푸는 거, 교과서에 있거든요. 교과서적인 방법으로 푸는 거, 그 다음에 객관식을 푸는 방법 두 가지, 좀 빨리 그리는 거. 그렇게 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가르쳐 드릴 건데, 정리 잘 해드릴 테니까 사실 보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 또 까먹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 뒷부분을 공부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나왔을 때 만약에 시험을 본다거나 복습을 할 때 나왔을 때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걸 정리해 놓는 걸로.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때 한 3번에서 5번 정도 반복 복습을 하시면 나만큼 할 겁니다. <laughs> 알겠죠? 나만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틈만 나면 유튜브 보지 마시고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승환이 나오니까. 승환이도 유튜버인데 뭐. 승환이 구독자 몇 명? 23명. 빨리 구독 눌러. 그치? 구독 눌러? 눌러. 아, 오케이. 오, 그럼 이 영상을 볼 때마다 구독을 누르면 구독자가 늘어날 거야. 구독 눌러, 로그인해, 아이디 찾아. 아, 알지? 구독 누르려고 그랬더니 로그인 하라 그러잖아. 그지? 해. 알지? 자, <laughs> 농담이고. 아, 농담 아니야. 아, 일단 그걸 해. 해. 구독 눌러. 알지? 구독 눌러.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 자, 합성함수 그래프 보는 거. 먼저 교과서적인 것을 한 두세 가지 정도 보여드릴게요. 두세 가지 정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풀 수 있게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합성함수를 교과서적으로 풀려면요, 얘네들을 다 식으로 표현하셔야 돼요. 식으로. 그래서 지금서부터 fx를 한번 써볼게요. 자, fx를 써볼 거고, 자, 잘라서 쓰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x입니다. 그래서 0이고요. 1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상수함수니까 그냥 1이죠. 그렇기 때문에 1이고 여기는 2 쓰면 되고요. 자, 여기 y는 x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2고 여기는 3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까지 쓰는 거 문제 없을 거고, 자, gx 한번 써볼까요? 자, gx는 이렇게 되면 얘가 2x죠. 그래서 2x고 0부터 1까지 <clears throat> 됐죠? 그리고 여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 쓰고요. 2 넣으면 0 되는 거 보여요? 2 넣으면 0 돼야 되니까 플러스 4 이렇게 적어주시면 직선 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1부터 2까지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됐죠? 그리고서 문제에서 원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자, G.F 구하러 가자 라고 하면, 자, G에다가 F를 넣으세요니까 여기다가 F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F를 싸그리 다 넣을 거예요. X자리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가 2fx가 되고 여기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돼요. 선생님 그냥 뭐 그냥 넣고 그냥 다 쓰면 되네요. 맞아. 그냥 넣고 쓴 거야, 그냥. 그지? 넣고 쓴 거야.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여기서부터. 자, 간다. 봐봐. <clears throat> 자, 요 말을 한글로 읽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알겠지? 요 말을. 자, fx가 0하고 1 사이인 애들만 써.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fx가 0하고 1 사이인 애들만 써 라고 얘기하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지. 여기를. 여기를 쓰란 얘기야. 그치? 0하고 1 사이면 딱 이거잖아. 1하고 여기니까. 그지? 그렇기 때문에 아, x를 갖다 넣어라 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2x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그리고 나서 범위는 그거에 해당하는 x값의 범위를 써주면 돼. 지금 여기 해당하는 x값의 범위 0부터 1까지 해당하는 x값의 범위는 0부터 1이지. 그래서 0부터 1 쓰면 돼. 오! 아, 뭐야, 개쉽네. 자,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 이번엔 1부터 2까지야. 자, 1부터 2까지를 표현해보면, 자, 1은 여기랑 여기 이렇게 됐지. 1하고 2가 사이가. 그치? 요거하고 요거 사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1하고 2 사이. 그럼 그때는 얼마냐면 그래프가 두 개로 나눠지네. 어떤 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로 나눠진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각각 넣는 거야. 자, 각각 넣으니까 1 넣게 돼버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4가 될 것이고, 1을 넣었다는 얘기는 그때 해당하는 x값은 얼마서부터 얼마까지? 1부터 2까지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밑에 x 넣어야 되겠죠? x 넣게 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되고, 그거에 해당하는 x 범위는 2부터 3까지 이렇게 해서 이것이 식이 된다는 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시면 돼요. 자, 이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이렇게 놓고, 자, 0부터 1까지니까 1 넣으시고 y는 2x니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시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상수함수입니다. 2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2가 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2니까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여기가 3이 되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가 합성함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됐어요. 됐어요. 자, 요게 교과서적인 방법이에요. 요게 <clears throat> 백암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올해 마지막 문제도 나왔고, 며칠 전에 작년에 문제도 나왔고, 여러분들은 내가 볼 때 기말고사 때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거 그리라고. 여러분들 서술형이 많으니까. 그지? 충분히 그리라고 나올 수 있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정리 다시 한번 해볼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푸는 방법을 기억하지 말고 포인트를 기억해. 이걸 해야 되고 이걸 해야 되고 이걸 해야 된다는 그 포인트를 기억하라고. 오케이? 다시 함수 구하는 거는 직선이고 뭐 그게 우리가 못 구하는 함수가 나오진 않을 거고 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G dot F를 써놓고 아, G 안에 F를 넣으란 얘기라서 F를 다 넣고 그거에 해당하는 여기를 먼저 봐야 되는 거야. Fx의 함수값이 아, 이거 사이구나 이거 사이구나 해서 찾아서 걔네들을 하나씩 넣어주기만 하면 돼. 오케이? 그거에 해당하는 함수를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고. 그거에 해당하는 함수를. 근데 얘는 그거에 해당하는 함수가 어땠어? 0부터 1까지니까 요거니까 요거 하나밖에 없었던 것이고 얘는 1부터 2 사이니까 함수가 지금 파란색 걸로 표시된 얘네 두 가지였던 것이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다. 자, 됐어요? 오케이. 자, 잠깐 정리해볼 시간 줄게요. 요거 정리하고 지우고 뒤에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죠? 자, 정리하세요. 자, 됐죠? 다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2번. 자, 어떤 거 한번 해볼까요? 조금 복잡한 거 하나 해볼까요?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이런 거? 아, 이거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요거랑 맨 마지막 문제를 정석대로 한번 그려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빨리 푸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또 마찬가지예요. 함수가 없죠? 함수 구하러 갑시다. 자, fx하고 gx 함수 쓸 건데 자리가 조금 부족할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쓰고 시작할게요. fx를. 자, fx. 자, 세 개로 나눠야 돼. 이렇게 되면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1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됐지? 요게 얼마서부터 얼마까지야? 0부터 2까지가 되겠지. 됐죠? 자, 그리고 요거야. 얼마야? <clears throat> 기울기 1분의 4지. 그래서 4x에다가 자, 2 넣으면 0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8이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요게 2부터 3이야. 자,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분의 1니까 마이너스 4야. 따라서 마이너스 4x고 4 넣으면 0이 돼야 되니까 이번에는 플러스 16이 될 거야. 자, 됐지? 자, 이렇게까지 됐고, 자, 그 다음에 gx는 쉽다. 그지? gx는 딱 써버리자. 얼마야? 이렇게 되니까 2x지. 2x고 0부터 2까지야. 그리고 여기 없다. 여기 4겠지? 4로 가자. 오케이? 4로 가고. 자, 얼마야? 마이너스 2x에다가 4 넣으면 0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플러스 8이면 되겠네요. 이렇게 씁시다. 이렇게 쓰고요. 여기는 2부터 4까지다. 자, 됐어요?
자, 오, 깜짝이야. 떨어졌어. 자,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랬더니 문제에서 뭐 그리라고? F 도트 G. 자, 요거 한번 그려보러 가자고. 어떻게 하는 거야? F에다가 G 넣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G 넣으러 가자. G를 잡자, G를 잡자, 찍찍찍. 내가 G를 잡자, G를 잡자 하면 너네들이 찍찍찍 해주는 거야. 시작. G를 잡자, G를 잡자. 안 해? 자, 다시. 다시, 다시. G를 잡자, G를 잡자. <laughs> 안 해? 어머니 잘 계시지? 마지막이야? 어머니들 잘 계시지? 아, 안 계셔? <laughs> 자, 이렇게. 자, 급하면 안 돼요. 이게 서술형으로 할 때는 이게 다 써줘야 되기 때문에 급하면 안 돼, 급하면. 천천히. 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리고서 어떻게 하시라고요? 자, 요거 갖고 하라고. gx가 0부터 2까지인 걸로 자르라고. 그지? 그러면 gx가 0부터 2까지면 0 여기고 2가 여기 있을 거니까 이렇게 잘라서 이쪽과 이쪽을 갖다 쓰시라고. 됐지? 근데 이거의 가운데니까 여기도 가운데겠지. 여기도 가운데겠지. 그래서 0부터 1까지 하고 3부터 4까지로 나눠서 푸시라고. 됐지? 이거에 해당하는 게 두 개인 거야. 자, 쓸게. 아, 좀 많아지겠다. 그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gx를 첫 번째 얘를 갖다 쓸게. 얘가 첫 번째라고 놓을게. 그럼 얼마였냐면 2x였거든? 자, 2x 대입해. 그럼 얼마 돼? 이렇게 한번 쓰자. 또 암산하지 마, 괜히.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됐지? 그거에 해당하는 범위가 얼마야? 0부터 1까지지. 이렇게. 됐습니까? 요게 1번이야. 자, 2번은 요거 2번이라고 둘게. 요거 2번이라고 두면, 자, 얼마 넣으면 돼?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쓰면 되지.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것을 갖다가 또 3부터 4까지라고 써주면 되겠다. 그치? <clears throat> 요게 2번이 되는 거야. 자, 됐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2부터 3까지는 이걸로 써줘 라고 얘기했으니까 2부터 3이면 이렇게 또 잘리죠. 그래서 2부터 3 여기에 잘리게 되니까 이거하고 이거를 따로따로 가셔야 돼요. 그쵸? 자, 그렇게 되면 여기가 얼마예요? 또 절반이죠. 여기 2분의 3이에요. 또 절반이죠. 여기 얼마예요? 2분의 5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빠글빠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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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쓸 겁니다. 자, 쓰러 갑시다. 와, 엄청 많아. 6개 돼. 개 많아. 자, 얼마야? 4에다가 자, 첫 번째 거, 세 번째. 요거 3번이라고 놓자. 요것도 2x지. 2x 넣어.
더하기 1이야. 그럼 얘가 얼마서부터 얼마야? 범위가 1부터 2분의 3까지야. 그래서 얘가 3번. 자, 그 다음은 얼마야? 그 다음은 얘가 4번. 요것도 넣어야지, 그러면. 그러면 4에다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8이고 마이너스 8이야. 그러면 얘는 얼마야? 2분의 5부터 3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4번이야. 자, 됐지? 그 다음에 마저 써야 되지. 어디 남았어? 요거 남았잖아. 그지? 요거 마저 하러 가자. 자, 요거 하러 가기 위해서 3부터 4니까 얘하고 얘 얘기하는 거지, 이제. 그래서 얘를 5번이라고 두고 얘를 6번이라고 둘게. 됐지? 그럼 5번 쓰러 가자. 자, 5번 어떻게 돼? 여기다가 2x 넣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에다가 2x 넣고 더하기 16. 그게 범위가 얼마서부터 얼마까지냐면 2분의 3부터 4까지냐? 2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은 얼마야? 6번. 마이너스 4에다가 저 함수 넣어야지. 마이너스 2x 플러스 8 해서 더하기 16까지. 그래서 요게 얼마서부터? 2서부터 2분의 5까지. 이렇게까지 써지겠지. 자, 됐어요. 방법도 똑같다는 거 느껴집니까? 이거 정리해서 이제 그리면 되겠죠. 자, 그립시다. 자, 0부터 1까지야. 0부터 1까지. 자, 그냥 칠판이 조금 부족해서 식 정리한 거 여기다가 색깔 볼필로 좀 쓸게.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는 거 맞아? 그지? 마이너스 x 더하기 플러스 1. 그러면 쟤를 갖다가 그리기 위해서 <clears throat> 0부터 1까지니까 1 여기 정도로 잡고, 그죠? 그리고 1 여기 정도 잡으면 1이니까 여기 정도 잡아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됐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x, 그냥 x죠? 그냥 x고 뒤로 가면은 마이너스 4예요. 따라서 마이너스 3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3부터 4까지죠. 그러면 3부터 4까지니까 2고, 아, 부족하다. 안 돼. 좀 줄이자, 그러면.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가 되게. 이렇게 3부터 4까지는 저거 그리래. 자, 3 넣으니까 0이지. 4 넣으니까 1이야. 그래서 4, 라인 맞춰서 이렇게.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8x 플러스 4, 8x 플러스 1이죠. 그러면 1 넣으니까 얼마예요? 9예요? 그죠? 1 넣으면 9예요. 진짜? 뭐 이상한데?
아, 틀렸다. 여기가 플러스 1이 아니라 마이너스 8이다. 그치? 여기다 2x 넣은 거니까. 그치? 어쩐지 이상하더라. 여기 마이너스 8. 쏘리. 응. 마이너스 8. 그래서 다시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8. 응. 아, 왜 틀렸다고 생각했냐면 그래프 연결돼서 나와야 되거든. 1 넣으면 0이지? 자, 2분의 3 여기야. 자, 그럼 2분의 3 넣으면 얼마야? 8에다가 2분의 3에다가 빼기 8이니까 이렇게 하니까 4니까 12라서 4네. 그래서 4니까 좀 위로 올라가겠지. 너 4 해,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8x에다가 32지? 32면 얼마야? 오, 대답 커지네. 32면 26이냐? 그지? 26 돼야지. 26. 그죠? 3? 32니까 24 아니에요? 그죠? 24. 얘기 좀 해주면 안 될까? 너무 어렵니? 자, 그러면 2분의 5부터니까 2분의 5면 또 여기 가운데. 2분의 5부터 3까지니까 그러면 2분의 5 대입하면 얼마야? 이렇게 되니까 4지? 4, 5, 20이니까 4야. 그지? 4니까 여기야. 여기고 3 넣으면 0이겠지? 3 넣으면 0. 그래서 이렇게 됐지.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8x 더하기 16이지. 그러면 2분의 3 넣으면 얼마야? 2분의 3 넣으면 마이너스 12에다가 더하기 16, 4지. 그러니까 여기지, 그러면. 그지? 그리고 2니까 2 넣으면 0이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걸까, 이거. 나 먼저 나는 2 넣어볼까? 2 넣으면 4니까 16, 0 맞지? 2분의 5 넣으면 5니까 3, 4, 12니까 4 맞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자, 됐죠? 그랬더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야, 1 되는 값 구해! 라고 했으니까 1 딱 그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요게 정석대로 그리는 방법이에요. 조금 복잡하네요. 그죠? 예, 조금 복잡하고. 복잡하다 보니까 선생님도 살짝 미스가 있었는데. 그죠? 뒤에 가면 이제 이 정도로 복잡하게 내지는 않는데, 연습은 하셔야 돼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그리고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걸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더 볼게요. 하나 더 볼 건데 몇 번 볼 거냐면 마지막 거 볼게요. 마지막 거. 10번. 자, 10번. 자, 싹 정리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10번을 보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10번이 직선이 아니라 2차 함수입니다. 2차 함수. 다시 몇 차 함수?
몇 차 함수? 2차 함수, 2차 함수. 2차 함수. 그 여러분들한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서 사실 조금 이따 빨리 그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린다 그랬는데 그 방법은 직선일 때만 돼요. 알겠죠? 2차 함수인 거 이런 거서부터는 안 먹혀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 먼저 f의 함수를 좀 그리겠습니다. F의 함수를 그려서 왜냐면 우리가 합성해 놓고 걔네들이 함수값에 따라서 나눠지니까 그걸 찾기 위해서 자, 마일로면 0이야. 여기고 아래로 마일로면 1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가 마이너스 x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됐어요. 이게 fx 그래프예요. 자, 그래프 그려놓고 자, 이제 합시다. 뭐예요? 합성해야죠. 합성하러 갑시다. 자, 어떻게 한다고? fx 넣으면 된다고? 넣자. 이렇게 됐죠? <coughs> 이렇게 됐습니다. 됐죠? 자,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정석대로 푸는 방법은 다 똑같기 때문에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돼요? Fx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인 거니까 fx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인 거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니까 지금 현재 이 그래프가 되겠죠. 이해가 됩니다. 얘를 갖다 넣어주시면 된다 이거죠? 넣어요. 그래서 얼마예요? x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해당하는 범위는 몇부터냐면 0부터 1까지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네요. 됐고, 자, 두 번째 0부터 1까지요. 0부터 1까지 함수값은 얘죠. 그냥 0부터 1까지. 이거밖에 없어요. 요거라서 얘를 갖다가 여기다가 넣으시면 마이너스 x제곱이 돼요. 그리고 그거에 해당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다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끝났습니다. 오히려 심플하죠. 그래서 요거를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슉, 슉 해서 자, 0부터 1까지니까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 돼서 요것이 합성함수 그래프예요. 자, 됐어요. 오히려 심플하죠. 그래서 곡선은 사실 정석대로 좀 그려주셔야 됩니다. 요게 아마 이게 어디에 있더라? 이게 올림포스 고난도인가 거기 들어있을 거예요. 거기 들어있을 건데 지금 보시면 오히려 정석대로 푸는 게 더 심플할 수도 있어요. 어설프게 푸는 것보다. 오케이? 자, 요거 정리할 시간 잠깐 드릴게요. 요거 정리하고 자, 넘어가도록 합시다.